아우, 저 맛.
아빠 됐어, 들어가. 아빠 됐어. 아빠 됐어, 들어가. 아빠! 아! 우리 어디 갈지 정해야 돼. 엄마는 산이 좋아, 바다가 좋아?
바다.
바다?
응.
산 쪽으로 가자.
물어보지 말든가.
멘트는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이게 리브 애니웨어라는 한 달 살기 어플인데 여기서 리브 애니웨어, anywhere, 야, 라이브가 뭐야?
Anyway. 왜요? 음.
살다. Anywhere, 어디든지. Live anywhere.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은 나중에 엄마가 혹시 살고 싶은 데 있으면은 이거 써봐. 지역 이게 보면은 옵션들이 다 있어.
다 돼?
뭐 바다 근처, ocean view, 반려동물, 시골 살기, 마당, 돌담, 숲세권. 우리가 이제 숲세권으로 갈 거고.
어.
숲세권으로 간다고?
어.
야, 기집애야, 한겨울에 무슨 숲세권으로 가?
숲세권에 가면 저건 좋겠다. 눈 내리면 좋겠다.
어, 눈 올 수도 있대.
눈 오면은 저기 눈 속 숲에 눈 하얗게 멋있지 않아?
아이, 그래도 좀 그 숲은 봄이나 여름에 가야지.
아, 그리고 이게 여기 보니까 이게 기본 육 박이야. 기본 육 박이어서 일주일 살기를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거지.
아,
기본 육 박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한 달 살기 이렇게.
방을 저기 선택할 수도 있대.
방을 몇 개짜리로 하는지?
응.
음.
어, 그럼 많은 걸로 해.
뭐하게?
우리는 아예 독채로 적었어.
그러니까 방이 몇 개냐고. 아, 전번처럼 기집애야 또 그거 끼어 자기 싫어서 그래. 내가 너희들하고 왜 끼어 자야 돼?
방 두 개.
어?
방 두 개, 거실 하나.
방 두 개 거실 하나?
음.
그러면은 엄마 아빠 하나 쓰고 방 거실하고 거실에 민우 자고.
내가 써야지. 응.
그래, 오케이. 그 정도면 뭐.
오빠 없지? <laughs> 어, 내가 캐리어 두 개 쓸 테니까.
캐리어를 네가 두 개 쓴다고?
난 옷이 많잖아. 나는 이제 메인이니까 갈아입을 옷도 많아.
아, 메인 같은 소리하고 앉았다 이 기집애. 그럼 따로 가 이 기집애야. 민우는 이런 거 촬영 같은 거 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
동의했어.
<laughs> 아, 이제 호주 가니까 이제 아무 생각 없는 거야?
<laughs> 아, 근데 나 시골 한 달 살기 해보고 싶긴 했는데. 아, 근데 진짜 상세하게 검색은 된다. 세탁기랑 건조기 같은 것도 선택할 수 있으면 옷 많이 안 가져가도 될 뻔했다. 그냥 가서 세탁하고 건조하고 쓸 걸.
아,
연박하면 더 싸네? 나 시골 살기 한 달 살고 올게.
꼴리는 어디 갔어?
뭐라고?
꼴리는 대로 하래.
꼭 뭐라고?
꼴리는 대로 하래.
꼴리는 대로 하라고?
어.
나 한 달 산다.
아, 일 년 사세요.
나 보고 싶어서 어떡하려고.
별 걱정을 다 하시고.
둘이서? 뭐하러? 안꺼 언니랑 같이 시골 갈까?
근데 당신은 시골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살 수 있지. 다만 이제 내가 원하는 것들이 있어야지.
당신이 원하는 게 뭐야?
어, 뭐 당구장도 하나 있고.
아니 무슨 시골 살기에 당구장이 있어.
그래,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는
여기가 저희가 선택한 집입니다. 리브애니웨어로 통해서 이 마당 그리고 독채 그리고 숲세권 이거 전부 다 저희가 리브애니웨어를 통해서 옵션으로 선택한 거예요. 애견 동반도 마찬가지고요.
무슨 아, 위험해.
짜자자자자잔.
약간 그렇지 않아? 일곱 남자애가 백설공주를 위해 만들어준 집?
그러기엔 너무 큰데? <laughs> 여기 올라가면은 너 올라갈 수 있냐?
이쁜 게 아니라 참 오밀조밀한 그림 같아요.
와, 오늘 눈 와가지고 눈이 다 쌓였어요.
어, 안 고쳐도
와, 너무 예쁜데요? 와, 아까 나랑 여기서 자면 되겠는데?
아고야.
이제 여기가 자는 방이에요.
크지는 않은데
이제 엄마 아빠는 여기서 잘 거예요. 안고! 저리 가! 저리 가! 이놈 새끼! 오, 이 침대 좋네요. 탐나요. 여기서는 쉬... 와, 여기 진짜 한 달 살기 너무 좋네. 자, 죽이죠? 이건 뭐지? 이거 옷, 아, 이건 거울이네요.
국순당 주양로라는 데가 있네.
어, 거기 그런 거 있어.
국순당? 그거 저기 저 막걸리 아니야?
국순당. 어.
가까이 있다고?
아줌마 가야 되겠네.
가까이 있다고?
어.
아, 나 거기 가서 막걸리 사와야 되겠다.
아, 이게 소유가 개인이야. 무슨 회사야. <laughs>
물을 갖고 왔네. 물 거기 있어.
아, 차에도 있겠구나.
되게 신경 많이 썼다, 여기.
하나하나
응.
되게 신경 많이 썼네. 이 저 그릇도 약간
도자기 같네.
어, 이렇게 일반 집에서 쓰는 저기 같지 않네. 아니 진짜 무슨 카페 전세 낸 것 같은 기분인데?
아주 편하게 누릴 수 있는 카페.
소리 질러도 되는 카페.
엄마는 다시 태어나면 내 엄마로 태어날 거야? <laughs> 어, 저 이거 되게 감동적인 질문이거든?
아니 기집애야. 그, 그런 질문이 어딨어.
너 날, 아, 다시 낳아도 날 낳을 거야?
다시 낳는다면 좀 다른 애를 낳을까?
아니 솔직히 얘기해봐. 얘, 얘 같은 애를 낳을 거야? 좀 다른 애를 낳을 거야?
얘가 재밌지.
어?
내가, 내가 재밌다고?
음.
그래서 나를 낳을 거야?
이건 다른 문제지.
진짜 대답 안 하는 게 더 상처인 거 알아? <laughs> 아빠는 다시 낳는다면 날 낳을 거야?
어. 그러냐?
근데 아빠는 이미 나 안 낳으려 했었다며.
내 일생일대의 실수야. 그때 고집을 해가지고 너 나오는 걸 막았어야 되는데.
당신은 나를 다시 만나?
오. 왜 우리는 대답이 맨날 느려? 그냥 딱!
어. 화 안
아빠는 무인도에 만약에 아빠가 떨어진다면 뭐 챙길래?
사람도 돼?
어, 사람도 되지.
어, 사람도 되면 당연히 네 엄마지.
왜?
아이씨, 여자가 있어야 살지.
그러면 나랑 떨어지는 게 있고 오빠랑 떨어지는 게 있어.
그럼 나 혼자 떨어질게.
오빠는 왜?
아, 걔도 힘들어.
계속 구박할걸?
아니, 나 어떨 때 민우 힘들어.
아, 밖에 트리를 해놨구나.
틀려놨다고?
음, 반짝반짝거리네.
어디?
이쪽에 트리 해놨네.
이게 좀 그런 거 있네. 이게 안쪽이 환하니까 밖에
불, 불 끄면은 밖에가 보여.
불 꺼볼까?
한번 꺼봐.
다 꺼야겠다, 그러면. 다 꺼야지.
저쪽도 꺼야 되겠지.
어, 저쪽 보여.
어우, 이거 괜찮다.
너 내려, 조심해라.
야, 아, 이거 괜찮다, 야.
아니, 내가 내려갈 수가.
밖이 다 보인다.
오.
깜깜해.
오, 다 들어가.
들어와.
어.
아유, 진짜 마음이 편해지지 않아요?
확실히 좀 느낌은 다르다.
어,
아빠, 나이 드는 건 어떤 느낌이야?
음, 나이 드는 거?
응.
좀 서글프지.
그래?
서글프고 아쉽고.
다 비슷한 느낌 아닐까?
아직 우리는 모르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이 먹어가는 사람들 다 비슷한 느낌 아닐까? 참 빠르지, 민엄마.
어.
이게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 시간의 가속도가 붙는 것 같지.
나 엊그제 사십 일 갔던 것 같아.
음, 민엄마, 당신 다음 생을 하나 준다 그러고 똑같은 삶을 살게 하면은 다시 살 거야?
응?
아니,
왜?
너무 안 좋았어.
어떤 게?
어린 시절도 별로 기억이 안 좋고.
그 어렸을 때 때문에 다시 똑같은 삶을 살기 싫어?
응. 응.
아줌마, 아빠는 서운해지려고 그래.
음. 내가 그랬잖아. 어린 시절 때문에 싫다고.
뭐 그 이후의 시절은 뭐 아무 상관도 없는 거야? 저 아줌마 기분 나쁘게 씨.
아빠 똑같이 살 거야?
안 살아.
엄마 아빠는 내가 엄마 아빠 자식인 게 자랑스러워? 아, 왜 이렇게 진지하게 물어보면 좀 대답을 해줘.
아, 괜찮아.
괜찮아, 뭐야. 자랑스럽냐고.
당신은 그래? 나는 좋아 보여.
아줌마 나한테 물어보지 마. 아줌마한테 물어봤는데 왜 나한테 물어봐?
아니 근데 그건 있어. 이렇게 가끔 뭐 누군가 물어보면서 따님이 뭐 유튜버인데요 뭐 하면 그러면은 좀 뿌듯한 마음은 있어.
그래?
어, 난 그거는 있어.
그래?
당신 진짜 그래?
어, 그건 있어.
나는 어- 엄마 아빠가 내 엄마 아빠여서 너무 자랑스러워.
야,
뻥치고 앉았다.
<laughs>
뻥치고 너 뻥치는 소리 다 들리지.
서울라 저기 집에.
아니 근데 어렸을 때 진짜 조금 엄청 자랑스러웠어, 아빠가. 엄마는 예뻐서 자랑스러웠고 아빠는 어딜 가나 야, 너네 아빠 뭐 하시는 분이지? 이랬거든. 왜냐면은 항상 양복 입고 무섭게 <laughs> 누군가 옆에 두고 왜 맨날 외제차 끌고 다니고 그러니까.
야, 이 기집애야. 네 애비 내세울 게 그거밖에 없냐?
아니 근데 어렸을 때 잘 모르니까 특히 중고등학 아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난 아빠 무슨 일 하는지 잘 몰랐어.
너 죽여벌라.
사실 스무 살 돼서는 아빠가 이제 아빠 능력인 측면에서 좀 자랑스러웠지.
아빠의 그런 인품이나 그런 그 이런 지성 이런 것들은 자랑스럽지가 않았어?
아빠 그 아빠 혜미랑 민지 맨날 그래.
어.
아, 너네 아버지 성격 알지 우리가.
브라질 놈을 기집애야.
어머니가 그러잖아. 애미야, 내가 참 미안하다.
<laughs> 아, 근데 우리 이런 시간을 가진 게 거의 처음 아니야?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고 서로 핸드폰도 안 보고 그냥 창밖에 보면서 얘기하는
아빠는 지금 자고 있고.
거랑.
응.
아빠 안 잘 거야?
그 와중에 또 알뜰하게 챙겨오셨구만, 막걸리를. 네가 다시 누군가의 아들로 태어난다면은 굳이 엄마 아빠겠어? 아니면 엄마가 엄마 아빠가 아닌 다른 사람이겠어?
맨날 아.
이게 그렇게 이게 그럼 이렇게 오랫동안 오랫동안 생각할 일이야?
그러면은 끝난 거야.
아니, 오랫동안 생각하려면은
답이 나왔지. 답 나왔다는 얘기야.
근데 근데 우리 다 물어봤거든? 다 오래 걸렸어.
아 근데 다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아니 그러니까 다른 어떤 사람 누구라도 어
어, 어, 누구라도.
누구라도?
어,
음. 그러니까 지금의 엄마 아빠가 아닌.
어, 어.
아 이건희 같은 아빠가 있었으면 되게 설렐 것 같은데.
그래?
당연히 엄마 아빠는 아니고 다른 다른 어떤 사람 중에 누가 좋을까 이거니까지 지금 생각해냈는데 시간 걸린 거야.
근데 다른 사람이 좋을 리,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그걸 어떻게 선택해?
아니 그러니까 이건이면은 너는 당연히 이건희 쪽이네.
아이고, 아니.
그렇겠지?
아씨, 아 힘들어. 씨. 야, 이걸 왜 시켜가지고?
세상에서 제일 큰 거 만들 거야.
야 근데 눈이 좋진 않다 야.
눈사람 만들긴 좀. 놔줘? 아, 제대로 해. 눈 빠진다고.
알았지.
난 눈에 얼굴을 다듬고 있을게.
라고?
어, 저거 들어.
들다가 없어질 수도 있을 거야.
없어지면 가, 가, 각오해 진짜. 아, 같이 들어 그럼.
우와. <laughs> 아니 그니까 할 수 있다고?
아니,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 잘, 잘하면 돼. 깜짝 놀랐네. 밑에 한번 확 파야 돼.
야, 민호 얼굴 빨개진다.
어, 야, 박 박았는데?
바뀌었어?
어.
아니, 아니야.
안 들어?
들어, 들어.
오, 야, 야, 부서져.
오, 오, 안 돼.
것 같은데? 그냥 죽어.
고정이 된 건가?
이게 약간 불안하지 않냐?
아, 왜, 왜 일 대일이야 얼굴 몸이.
오, 한 오분의 사 정도인데. <laughs> 아, 지팡이도.
어, 그래서 한데.
지팡이도.
아, 이거 하나 더 있으면 딱인데.
그냥 그건 짝짝이로 해.
그럴까?
<clears throat> 아, 그렇게 해도 되겠다.
이렇게? 아, 아빠 녹는다고. 아, 빨리. 아, 멈추면 되잖아, 빨리. 아, 추, 추우면 빨리 보고 들어가.
눈을 뭘 붙여놓은 거야?
눈 빨래 집게.
빨래 집게?
<laughs>
아우, 그거 맛.
아빠 됐어, 들어가. 아빠 됐어. 아빠 됐어, 들어가. 아빠! 아!